표를 보여줄 건데 요것만 이해하면 시제는 끝나는 거야. 자, 봐봐. 수평선이 있는데. 자, 얘를 이제 현재, present, 여기 past, 과거, 미래, future인 거야.
네.
이해됐니?
네.
이 막대기 잘 보이지?
네.
자, 그러면 딱 현재 이 시점만 딱 되는 시제가 있어. 현재 딱 이때만 되는 거. 얘가 동사 원형이야. 이해됐어?
네.
우리말로 치면은 먹다인 거야. 이해됐니?
네.
그리고 be동사 플러스 ing. 얘를 현재 진행이라 그래. 현재 진행형. 얘는 먹는 중 이런 뜻이야. 이해됐어?
네.
이 두 시제만 딱 현재만 딱 되는 거야. 그러면 민호, 우리가 한번 평소에 생각을 해보자. 친구랑 대화할 때 나 밥 먹는다, 먹다 이런 표현 잘 안 쓰지.
네.
먹는 중이야, 먹었어, 먹을 거야 이렇게 하잖아.
네.
그래서 동사 원형만 딱 쓰거나 그런 일은 별로 없어요. 영어에서도. be 플러스, be 플러스 ing는 종종 쓴다는 거예요. 현재 진행형으로. 이해되니?
네.
음. 이게 딱 현재 이 시점만 딱 되는 애야. 자, 그러면 봐봐. 현재에서 이제 왼쪽으로 일 밀리미터만 벗어나도 과거가 되겠지.
네.
얘를 과거 동사라 불러. 이해됐어?
네.
어, 그래서 얘는 어, 형태가 이제 뭐 규칙형이 있고 불규칙형이 있는데 보통 동사에 이디가 붙, 이해됐어?
네.
음. 그래서 만약에 먹다로 표현하면은 먹었다가 되는 거지. 이해돼?
네.
음. 그러니까 우리말에서는 되게 쉬운 게 얘를 이제 국어에서 선어말 어미 들어봤니?
네.
어. 선어말 어미 언만 들어가면 우리나라 말은 그냥 다 과거야. 아니면 쌍시옷이 들어가던가. 그러면 다 과거 시제가 되는 거야. 이해돼?
네.
어. 그래서 과거 동사 뒤에 이디가 붙는다는 거지. 이해됐어?
네.
어, 좀. 자, 그래서 이제 만약에 아 이거는 이따가 마무리로 정리할 때 할게. 자, 그 다음에 이건 좀 이제 중요해. 자, 현재 이 시점부터 과거까지 이어지는 시제가 있어. 이해됐어?
네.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거야. 이게 우리나라 말에는 없어. 이해됐어? 우리나라 말에는 그냥 과거, 현재, 미래만 있거든.
네.
근데 영어에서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시제가 있어. 뭔지 아니? 얘를 have pp. have pp 들어봤지?
네.
현재 완료라 해. 이해됐어?
네.
음. 얘는 그러니까 뭐 현재 완료에 우리 중학교 때 다 배운 거야, 사실. 중학교 때는 이 시제를 갖고 거의 한 학기 내내 하는데 우리는 이걸 오늘 하루 만에 끝낼 거야. 근데 충분히 할 수 있어. 자, 뭐냐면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거야. 그 예를 들면 이럴 수가 있겠지. 물론 좀 불가능하지만 나는 아침부터 점심까지 밥을 먹어왔다. 이해됐어?
네.
어, 계속 그냥 밥만 먹고 있다라는 뜻이지. 굳이 이렇게 말을 만든다면. 이해됐니?
네.
음. 그래서 얘는 뭐뭐 해왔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진다라고 보면 돼. 근데 얘를 이제 너무 문법적으로 보통 중학교 때 어떻게 배웠냐면 뭐 완료, 경험 이런 식으로 딱 정해가지고 그 틀 안에 가두는데 그거는 우리나라의 사고방식이고 원어민은 현재 완료는 그냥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졌다라는 거야. 그게 가장 본질적이고 중요한 거야. 이해됐지?
네.
음. 자, 그 다음에 있는 시제가 무엇이냐? 얘는 과거 어느 시점에서 시작해서 과거에 끝났어. 이해됐어?
네.
얘를 과거 완료라 그래. 형태는 had 피피인 거야. 그래서 과거 완료는 반드시 과거 시제가 있어요. 왜? 과거 시제보다 더 먼저 과거라는 거야. 이해됐니?
네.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지금 저녁이라고 해보자.
네.
자, 아침 먹은 게 먼저 일어난 사건이야? 점심 먹은 게 먼저 일어난 사건이야?
아침 먹은 게,
그렇지. 그럼 아침 먹은 건 had 피피고 점심 먹은 건 그냥 과거 시제야.
어, 네.
이해됐어? 그게 과거 완료인 거야. 간단하지?
네.
어. 근데 만약에 민우가 점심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식탁 앉아서 밥을 몇 시간째 먹고 있어. 그때는 무슨 시제 쓴다?
과거.
아니, 현재 완료. 지금까지 계속 먹고 있다면.
아, 지금, 아, 네.
이해됐지? 응. 근데 나는 밥을 다 먹었어 이미. 그때는 뭐, 무슨 시제?
과거.
그렇지. 근데 내가 저녁 먹은 것도 얘기하고 점심 먹은 것도 얘기해. 그럼 점심 먹은 거 말할 때는 과거 완료. 이해됐어?
네.
그럼 과거 완료를 쓰려면 반드시 과거 시제가 동반이 돼야 돼. 왜? 전후 관계를 따지는 거거든. 그러면은 기준이 없는데 어떻게 전후를 따져? 이해됐지?
네.
음, 좋아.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과거 완료는 뭐 그리고 었을 하나 더 써요. 먹었었다. 그 그거는 문법적으로 우리나라 말 말이 안 되는 그냥 먹었다라고 해석하는 거야. 해석은 그냥 과거로 하는데 아, 먼저 일어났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겠지?
네. 네.
음, 뭐 여기도 먹었다지만 자, 그 다음에 자, 얘도 일 밀리미터만 오른쪽으로 가도 미래가 되겠지.
네.
자, 미래 시제는 will 들어봤지?
네.
그리고 be going to 얘도 또는 be planning to 이해됐어?
네.
얘는 미래 시제야. 아, 그러면 그 will만 쓰면 되지 왜 다른 애들 있냐? 그래서 be going to는 be planning to는 똑같은 의미고 will은 조금 더 즉흥적인 미래를 나타낼 때 will이라 그래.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어, 뭐 이제 친구랑 카페에 갔는데 which do you prefer, tea or coffee? 이렇게 뭐 차 마실래, 커피 마실래? 그러면 뭐 그때 I will 이렇게 말하는 거야.
어,
I will drink coffee, I drink some coffee 이렇게. 이해됐어?
네.
즉흥적인 미래를 할 때 보통 will을 하고 be going to는 계획된 미래. 뭐 예를 들면 나 이번 주말에 할머니 뵙기로 예정돼 있다. 그럼 나 이번 주말에 할머니 뵈러 갈 거야 할 때 be going to를 쓴다는 거지. 이해됐어?
어, 네.
어, 근데 물론 이런 뉘앙스는 수능에서 나오진 않아. 그냥 알려주는 배우는 김에 더 배워놓으면 좋잖아. 이해됐지?
네.
음, 좋아. 이게 기본 시제야. 단순하지?
네.
음, 그럼 미래 시제는 먹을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하면 돼. 이게 미래야. 알겠지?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나가 과거부터 시작해서 현재를 지나 미래까지 가는 애. 얘를 이거 화면 잘 보이니?
네.
어, will have 피피라 그래. 그래서 얘는 과거부터 시작해서 현재를 지나서 미래까지 가는 거야. 이해돼?
네.
그래서 쉽게 말하면 과거에도 먹었고 지금도 먹고 있고 앞으로도 먹을 거다라는 거지. 이해됐어?
네.
그래서 해석은 그냥 얘도 미래처럼 해. 먹을 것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시제를 갖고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보자. 알겠지?